오늘은 10월 첫날 아기 예수의 성녀 데레사 동정학자 기념일이고 또 본당에서는 성모 신심미사 첫 토요일이라 오늘 루카복음 2장 41절에서 51절 내용인데요. 해마다 예수님의 부모는 함께 파스카 축제 때 예루살렘으로 가곤 했는데 예수님이 12살이니까 12살 때 또 그렇게 축제로 참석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갔다가 마치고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루가 지나는데 예수님이 따라오지 않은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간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서 헤맸습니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찾았는데 율법 교사들과 함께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했다 합니다. 근데 예수의 부모들은 무척 놀랐기 때문에 얘야, 우리가 우리에게 왜 이렇게 했느냐 그러면서 얼마나 애타게 너를 찾았는지, 응? 그렇게 말을 하자 예수, 꼬마 예수, 12살 꼬마가 아니죠. 12살 청년 예수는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했다고 오늘 루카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51절부터는 또 예수님께서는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서 그들에게 순종하고 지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습니다. 저희 본당에서는 10월 22, 23 성모님의 기도라는 주제로 레지오 마리아의 단원 피정을 합니다. 3년 만에 재개하는 것이죠. 우리 본당의 많은 분들이 성모님의 기도 주제로 1박 2일 피정에 초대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한 마리아. 52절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총애도 더하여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복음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를 우리가 이제 묵상해 볼 수 있지만 저는 예수님께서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가서 부모님께 순종하며 지냈다. 이 부분. 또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총애도 더하여 갔다. 지혜는 또 키는 어떤 의미가, 키는 성장의 의미죠. 몸이 자랐고요. 지혜는 성숙, 영에 종속된, 아버지 부모에게도 종속되고 순종했지만 아버지, 즉 영에 종속하는 삶으로 지혜가 자랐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이런 총애도 더해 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이런 행복을 느낍니까? 지금까지 우리의 행복은 물질을 목표로 해서 살아온 것은 현실이죠. 코로나가 바로 그 반증입니다. 인간이 물질 중심으로 세상을 자기 소유로만 생각해서 이 코로나가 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생태학자, 기후학자가 동일하게 말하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의 행복은 물질의 목표를 두는 것에서 비욘드 넘어서서 이제 마음에게 질문을 하는 시간이 되어왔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경청하고 대화하며 또 아들 인간 예수로서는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사실들을 염두에 두면서 왜 나를 찾았냐? 내가 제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 줄 몰랐냐? 바로 아버지의 집에 있다는 것은 바로 영에 종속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도 성당에 코로나로 인해서 좀 뜨문했던 것이 이제는 재개가 됐죠. 듣자 하니까 우리 이 호주도요, 10월 14일에 모든 코비드의 이 의무들을 다 이제 소위 얘기하는 종식하겠다 하고 오늘 선언하더라고요. 설상가상으로 또 러시아는 어제 선언에 또 자국이 확보한 영토, 우크라이나에 있던 영토들을 러시아의 영토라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은 핵무기를 쓸 수 있는 그러한 조건도 마련한 것이라고 정치 평론가들은 말은 하지요. 이러한 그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제는 싸움과 물질이 목표가 아니라 이제는 말씀드린 대로 영에 순종하는, 영에 순종할 때 우리는 지혜가 자라는 것이죠. 성숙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는 행복의 목표가 물질을 뛰어넘는, 전쟁을 뛰어넘는 마음의 행복, 마음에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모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레지오 단원들 10월 22, 23일 날 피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레지오가 정말 많이 이렇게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하지만 저는 정말 우리 본당의 레지오만큼 활성화된 적이 있을까? 코로나로 인해서 미사도 반으로 줄었는데 레지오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성모님을 배우면 됩니다. 성모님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런 생각들을 내려놓으면 좋겠어요. 하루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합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선택한 생각을 정말 통제할 수 있고 조절할 수 있을까요? 참 쉽지는 않지만, 그래서 저는 오늘 간단한 연습으로 여러분들의 생각, 그것도 부정적인 생각, 그런 생각들을 줄이는 간단한 연습 방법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흡으로 하십시오. 늘 말씀드리지만 몸은 음식과 관련되어 있고요. 이 생각과 마음은 호흡하고 관련되어 있어요. 영은 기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번 피정에 영에 종속하는 경험을 하시면 되고요. 평소에는 우리가 호흡을 하시면서 부정적 인식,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마음을 즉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바로 불안을 유발하는 마음과 생각을 호흡을 통해서 내려놓을 수 있다는, 호흡은 이러한 불안한 생각과 불안전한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과 직접 관련이 있어요. 호흡은 우리 영혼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 눈을 감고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등은 좀 펴고 하루에 5분, 10분, 15분 이렇게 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호흡을 하십시오. 호흡을 하고 주님 자비, 주님 자비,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렇게 호흡을 할 수 있으면 그 호흡이 내 숨의 감각을 통해서 내가 치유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호흡을 하는 것을, 숨의 감각을 관찰하는 것이 기도예요. 호흡 기도. 그럴 때 나는 나의 생각과 싸우지 않을 수 있어요. 내 생각과 싸우지 말기 위해서라도 호흡에 집중하면 됩니다. 천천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이 호흡이라는 것은 또 심호흡도 필요 없어요. 하면 좋겠지만 그냥 여러분은 자연스러운 호흡, 그 호흡으로 다가가면 됩니다. 천천히.
낮이나 밤이나 산책할 때, 독서할 때, 전화 받을 때, 또 주무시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언제든지 자기 호흡을 그냥 친구처럼 관찰해 보세요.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은 내려가고 그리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싸우지 마십시오. 생각은 하느님의 말씀으로 충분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감사합니다. 10월 22, 23 우리 레지오 마리아 단원들을 피정에 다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